죄송합니다. 아까 하다가 시간이 떨어졌어요. 시간이 떨어져서 그걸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 발륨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발륨하고 이 상자를 비교하시면 이게 발륨이 작아요. 그래서 이게 이때 발륨이 작은데 이때 pressure가 P라고 그러면은 P입니다. 여기는 P고 그 다음에 여기 temperature가 좀 높, 여기 큰 temperature, high temperature, 근데 발륨은 작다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발륨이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pressure는 작아져요. 왜냐하면 발륨, 이 부피가 작은 데서 이 입자, particle이 이렇게 이렇게 면에 부딪히는 충격을 pressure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번 부딪히지만 여기서는 한 번, 두 번밖에 못하니까 pressure가 증가합니다. 발륨이 증가하면. 마찬가지로 이 temperature는 입자의 운동이라고 그랬어요. Average 운동. 그래서 이쪽에 한 번도 이렇게 많이 운동하지만 여기 운동을 많이 못하니까 kinetic 에너지가 temperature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외우시는 게 외우시지 마세요. 발륨이 증가를 하게 되면은 temperature가 떨어지고 pressure도 떨어진다. 반대로 발륨이 감소하게 되면은 temperature는 올라가고 pressure는 올라간다. 한번 잘 기억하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적에 발륨이 이렇게 조금 했다가 커지면은 온도가 떨어집니다. 이거를 갖다가 온도가 떨어지니까 이거에서 떨어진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heat를 줘야겠어요. Q를 보충해야 됩니다. 이걸 갖다가 여러분 책에 보면은 뭐라 했냐면 hot reservoir. 그러니까 한국말로 뭐라고 그랬는지 hot reservoir는 미국말로 뜨거운 큰, 모르겠어요. 해석은 잘못 hot reservoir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서 힛이 나와가지고 온도 떨어지는 걸 보충해줘요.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됐을 적에는 온도가 반대로 발륨이 큰 데에서 작은 걸로 되면 온도가 올라가니까 온도 올라가는 걸 갖다 막아주기 위해서는 cold reservoir를 갖다가 집어넣으면 떨어진다는 거예요. 바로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를 하게 되냐면은 우리가 엔진이 있었을 적에 이 엔진이 이렇게 있게 되면은 여기 지금 엔진이 있어요. 그런데 엔진이 우리가 지난번에 한 건 뭐냐면 kinetic 에너, internal 에너지는 어떻게 정해지냐면 이 안에 있는 공기가 있는 모든 성질을, 모든 kinetic 에너지를 다 더한 걸 internal 에너지라고 그랬어요. 근데 internal 에너지가 바뀐다. 즉 델타 U는 바뀔 수 있는 요인은 뭐냐면은 이게 엔진입니다. 엔진 요 안에다가 가솔린 넣고 폭발시킬 때 열이 나오는 거, 열이 나올 때 internal 에너지가 바뀌죠. 왜냐하면 있던 에너지보다 더 커지니까. 그 다음에 바뀔 수 있는 요인은 뭐냐면은 일을 했을 적에 엔진이 피스톤이 움직여서 자동차를 흡수했을 적에 일이 바깥으로 되니까 빼기 마이너스 work이 되겠죠. 요걸 standard라 우리가 쓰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이걸 씁니다. 그냥 자동차에 관한 걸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쪽에는 뭐냐면은 여러분이 보면은 이렇게 보온이 엔진이 있으면 보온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폭발했을 적에 그 폭발 온도가 이 엔진 표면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전부 100% 일로 써졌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열 손실이 하나, 연소율이 아니고 그치. 열 손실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100% 연소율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heat exchange가 없다. 그래서 그걸 heat exchange가 없다 그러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제로입니다. 하나도 0. 그래서 internal 에너지는 마이너스 work이다. 즉 일을 한 만큼 일을, 이건 바깥에 마이너스 W라는 건 바깥으로 일한 마이너스 work는 뜻은 뭐냐면 바깥으로 일한 만큼 internal 에너지는 적어졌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저게 우리가 여러분이 학문은 단열이라고 그러는데 그 단열의 뜻은 어디서 나오냐면 이 diabatic, diabatic은 당뇨라는 뜻이에요. 원래 뜻은 뭐냐면 heat exchange, 열 교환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근데 adiabatic, 여기 diabetic하고 똑같은데 A니까 not. 그래서 발음할 때 adiabatic, 이건 단열이라는 뜻이에요. 그랬을 때는 no heat exchange. 그러니까는 보온이 잘 돼서 바깥의 열이 손실이 없었다고 그래서 Q equal 0. 그래서 Q equal 0는 Q가 0니까 즉 internal 에너지는 바깥으로 마이너스 work, 바깥으로 일한 만큼 internal 에너지가 적어졌다. 그만큼 차이가 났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했듯이 all kinetic 에너지는 컨테이너나 kinetic 에너지는 internal 에너지라고 그랬어요. internal 에너지는 3분의 3 over 2 PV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P 곱하기 볼륨은 NRT라고 똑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3 over 2 NRT는 그대로 갖다 써요. kinetic 에너지 아니면 이거 internal 에너지. 그래서 보면은 internal 에너지는 3분의 2 3분의 2인가? 아, 2분의 3 nRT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temperature가 고정이 되어 있으면은 N도 그대로, N은 숫자, 우리가 아는 숫자, 이것도 R도 아는 숫자, temperature도 그대로 정해져 있으니까 이때는 U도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isothermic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등온 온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isothermic 그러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게 만약 이 temperature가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었으면 이것도 안 변한다. 그러니까 안 변한다는 뜻은 뭐냐면 internal 에너지가 안 변하니까 델타 U는 제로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저게 Q 델타 U는 이게 Q-W인데 internal 에너지가 하나도 안 바뀌었죠. 등온 곡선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델타 U는 제로니까 제로는 Q-W. 그래서 Q는 W다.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일한 것은 폭발한 것만큼 일이 다 전환됐다 그런 얘기야. 등온 곡선에서는. 즉 등온 곡선은 여러분이 이게 등온이에요. 즉 등온, 이거 등온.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우리가 W는 internal 에너지는 0 Q-W인데 이 diabatic, adiabatic, 이 adiabatic은 단열입니다. 단열에서는 열이 하나도 바깥으로 손실이 없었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엔진 안에서 폭발했는데 그 안이 그 열이 엔진 표면으로 나오지 않고 그대로 차갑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열 손실이 하나도 없고 전부 일로 됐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 제로니까 제로 빼기 마이너스 W 하니까 internal 에너지는 마이너스 W다. 즉 일한 만큼 마이너스 work, 바깥에 일한 만큼 internal 에너지가 감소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저게 우리가 U는 nRT라고 그랬으니까 3분의 1 nRT. 근데 이거는 마이너스 W입니다. 그렇죠? 요거 좀 이상하세요? 요거는 우리가 여기서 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한 거예요. 여기서 U는 nRT. 요거 보시면 U는 nRT. 근데 마이너스 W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어느 플러스 숫자고 이것도 숫자도 0.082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T2 빼기 T1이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는 T2는 T1보다 작다. 즉 온도가 하강한다는 뜻이에요. 이 단열에서는 온도가 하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돼요. 우리가 지난번에 조금 아까 얘기했어요. 볼륨이 증가하면 temperature는 down한다. 왜냐하면 단열 곡선에서는 엔진이 폭발한 다음에 피스톤이 피스톤에 있는 space가 커지겠죠. 그러니까 볼륨이 증가하니까 당연히 temperature는 떨어진다. 그런 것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가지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했던 걸 잘 이해를 하셔야지. Next video I'm gonna explain in a Carnot cycle. 이건 ideal engine인데 아주 이거 practical하진 않은데 이론상으로는 아주 굉장히 외열 효율이 좋은 겁니다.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설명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We got a little vocabulary here. Okay. Soffit. Soffit은 이 fit의 뜻은 뭐냐면 fact라는 뜻이에요. Fact. Fact. 실제. Soffit 그러면 이건 over 많다. 그러니까 soffit 그러면 많은 걸 얘기를 하는 거고 여러분이 아세요. Counterfeit. Counterfeit은 가짜라는 뜻이야. Fit. Counterfeit. 이거 fit의 뜻은 fact입니다. Adjourn. Adjourn은 이렇게 join의 뜻이에요. Adjourn. 그러니까 이건 adjourn은 add의 뜻이에요. 그래서 같이 close하게 이렇게 contact된다, 붙어있다 그런 뜻이에요. Adjacent 똑같은 말이에요. 가까운 거, 근처에 있는 거. Adjourn. Adjourn은 뭐냐면은 journey에서 나온 말인데 이건 adjourn. 이거는 delay 된 뜻이래. 이건 외우셔야 될 거예요. Journey에서 나온 말인데 journey 여행하다, delay. 이건 delay 된 뜻입니다. Conspire. Conspire는 이 spire 뜻은 spirit의 뜻이에요. Spirit. 무슨 spirit하다. Spirit. 그래서 conspire 그러면 나쁜 거를 갖다 뭐 같이 뭐 이렇게 동의하다, 모함하는 일을 얘기해요. 근데 inspire 그러면은 뭐냐면 안에서 뭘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북돋운다. Inspire 그런 뜻, inspire 그런 뜻입니다. Sedate. Sedate는 뭐냐면 이건 sit의 뜻이야. Sit, 앉아있다. 편안히 앉아있다. 그래서 진정시킨다를 sedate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sedative, 이건 진정제. Sedation, 이거는 명사입니다. 오케이? Thank you.